네, 안녕하세요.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입니다. 원래 저는 영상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해드렸는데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신세계 질서가 무엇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신세계 질서 같은 경우는 민주당, 그러니까 좌파 쪽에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좌파 진영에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세력들이 원하는 신세계 질서는 봉건주의 체제를 원하고 있습니다. 소수의 엘리트들이 많은 사람들을 지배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돼서는 안 되고 많은 사람들이 가난해지고 비참한 삶을 연명해야지만 그들이 원하는 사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이 있습니다. 많은 금융세력들은 중국에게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중국은 그에 보답하듯이 그들이 원하는 세상을 자국민들에게 테스트를 했고 거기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세상을 어떻게 바꿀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테스트 국가는 스웨덴, 네덜란드, 한국, 일본이 있습니다. 특히 스웨덴과 한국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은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정부 때 백신 패스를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 백신 패스가 그들이 원하는 세상입니다. 물론 우파가 신세계 질서를 옹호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우파 안에서도 뿌락치들이 많고 간첩이 많고 WEF가 심어놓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우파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거나 아니면 전복시킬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게끔 많은 사람들에게 시그널을 날려줍니다. 그러나 좌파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좌파는 이 나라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오늘 할 이야기 같은 경우는 종교 통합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종교 통합은 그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 통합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돼야 됩니다. 이 차별금지법은 많은 사람들이 좋은 것으로 알고 있지만 실상 좋은 법이 아니라 정상인들을 차별하겠다라는 법안입니다. 더 나아가서 종교인들, 그러니까 즉 기독교인들을 탄압하겠다라는 법안입니다. 제 채널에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다뤄줬습니다. 그리고 그 병폐들이 얼마나 심각한 건지에 대해서도 많은 사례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자각하지 않고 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는 민주당에게 엄청나게 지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페미와 성소수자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행복을 위해서, 자신들의 쾌락을 즐기기 위해서 많은 사회 체제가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비참한 삶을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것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만들 때마다 페미를 존나게 까고 여성들을 존나게 까는 겁니다. 저는 여염주의자가 아닙니다. 정상적인 여자들이 나와서 그들의 폐악질에 대해서 지적하고 싸워야 되는데 페미 덕분에 자신들에게 이익이 생겼다고 생각해서 사회가 무너지든 말든 여성들은 페미에 대해서 지적하거나 싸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 나라 여성들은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해드리는 겁니다. 지금 대부분의 나라 같은 경우는 한국 여성을 좋게 보지 않습니다. 제가 구라치는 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한국 여성들을 비하하는 단어밖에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깨어있고 들고 일어나야지만 지금의 내 삶뿐만 아니라 미래에 있을 자식이나 지금 현재의 자식에게 더 나은 삶을, 더 나은 세계를 안겨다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신세계 질서로 들어가기 위해서 통제와 제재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통제와 제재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를 말하는 거고 이 소프트웨어를 무너뜨려야지만 신세계 질서가 완성이 됩니다. 이 소프트웨어라 함은 종교와 철학을 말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하나의 예를 들면 많은 나라들이 중국한테 굴복을 많이 했습니다. 중국은 하드웨어 쪽으로는 엄청나게 강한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악감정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국은 소프트웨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겁니다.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 못지않게 많은 나라들을 착취하고 약탈하고 많은 전쟁을 일으킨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에 대해서 옹호적인 발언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미국이 소프트웨어가 강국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전 세계 문화산업을 미국이 장악하고 있고 미국의 사상을 담긴 영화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미국에 대해서 옹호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신세계 질서에서는 어떤 것이 선행이 돼야지만 이 신세계 질서를 잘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소프트웨어를 먼저 건드리면 되는 겁니다. 그 소프트웨어가 각 나라의 각 민족이 갖고 있는 종교를 통합하면 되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 분쟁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종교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종교 때문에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종교 갈등으로 일부러 포장을 시켜가지고 전쟁을 일으킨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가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종교 통합을 만들어 버리게 되면 전쟁이 없어질 거라고 명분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종교 통합의 가장 앞선 단체가 WCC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WCC가 들어와서 NCCK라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이 종교 통합은 카톨릭과 기독교에서 자발적으로 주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장 위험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WCC에서 만든 대회가 로잔 대회가 있습니다. 이 로잔 대회를 올해 가장 크게 대한민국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종교 통합하면 좋은 거 아니야? 이지랄 하겠지만 그 1차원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야지만 세상이 보입니다. WEF 유발 하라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종교를 폐쇄하고 새로운 종교를 AI를 통해서 만들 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회에 대한 불이익과 제재가 있을 거라고 언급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를 박탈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그들이 물병자리 시대가 오기 전에 전 세계에 엄청나게 퍼뜨린 운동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운동이 바로 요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가가 엄청나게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요가의 근원은 차크라를 모아가지고 명상을 통해서 자신이 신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착각을 만들기 위한 운동입니다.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교도 명상을 통해서 이생에 대한 해탈을 담고 있습니다. 과거 올라가게 되면 불교 또한 힌두교에서 파생된 종교입니다. 금융세력들은 이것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퍼뜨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독교에서는 어떤 걸 퍼뜨렸냐? 신사도 운동을 퍼뜨렸습니다. 이 신사도 운동도 불교랑 힌두교랑 똑같은 행위를 하게끔 유도하는 운동입니다. 이것들의 공통점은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게 만들기 위한 것들입니다. WEF에서 주장하는 것이 무소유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행복하다라는 슬로건을 내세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무소유를 강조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무소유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만 봐도 이 세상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프로파간다가 보일 겁니다. 갑자기 요가 돌풍이 불기 시작하고 많은 연예인들이 요가를 하고 있다라고 선동을 하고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불교를 엄청 띄워주면서 혜민 스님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엄청나게 날려줬습니다. 혜민 스님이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소유가 있습니다. 정작 자기는 풀소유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무소유를 강조했습니다. 이런 프로파간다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래밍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차근차근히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프로파간다를 계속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해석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지지자들 페미 같은 경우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앞장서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 극좌인 사람들을 존나게 까는 겁니다. 지능이 낮고 저능하고 생각이 없고 비판적 사고의식도 없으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없는 새끼들이 세상에 대해서 많이 안다라고 씨부리고 다니니까요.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기독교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통합 반대하고 있고요. 차별금지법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언론에서 자극적으로 보도되고 있는 기독교적인 병폐를 맹목적으로 믿으면서 기독교를 까내리기 바쁩니다. 이것 또한 그들이 만든 프로파간다입니다. 왜냐면요, 신세계 질서는 기독교가 없어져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이 자극적으로 기독교에 대해서 까내리고 있는 겁니다. 왜 언론에서는 불교가 범법을 저지르고 있는 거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지 않을까요? 카톨릭에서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거에 대해서 왜 보도를 하지 않을까요? 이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공영방송에서 보도를 하지 않을까요? 이들 대부분 다 종교 통합에 대해서 찬성을 하기 때문에 보도를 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기독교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들 덕분에 차별금지법이 3번이나 막혔고 WCC 로잔 대회가 우리나라에서 크지 못하게끔 그들이 방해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산주의를 만들었던 계기 중 하나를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금융 세력들은 기독교를 없애기 위해서 공산주의 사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민주당이 기독교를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